이 번 인수분해부터 해볼게요. 분자서부터 삼 엑스 이 엑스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일. 자, 그럼 되겠고 x 플러스 삼, x 빼기 삼, x 플러스 삼 곱하기 x 마이너스 삼, x 플러스 이, 삼 엑스, x 일, 일 마이너스 주고 여기다 플러스 곱하기 어, 요거를 분모에다 쓸 겁니다. 이 엑스 x 이, 일 여기다 플러스 주고 마이너스 요거 요걸 분자에다 쓸 거예요. x 플러스 삼, x 빼기 일. 자, 그리고 이제 약분 해볼게요. 요거 요거 약분, 요거 요거 약분, 요거 요거 요것도 약분 되네요. 어, 이것도 다 약분 되네요. 그래서 다 약분돼서 일이 되겠네요.